다음 소식입니다. 우리 추석 연휴처럼 중국도 중추절과 국경절로 이어지는 팔 일간의 황금 연휴를 보내고 있습니다. 연휴 동안 쏟아져 나온 중국인 관광객, 유커들이 몰려들면서 국내 주요 관광지와 면세점 등은 대목을 기대하고 있습니다. 신선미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서울 시내 한 주차장에 중국인 관광객을 실은 버스 서른 대가 한 시간 동안 연이어 들어옵니다. 오는 육 일까지 이어지는 국경절 연휴를 맞아 한국에 온 유커 천여 명이 면세점을 찾은 겁니다.
女孩子嘛，来韩国之后肯定买化妆品啊、包包啊什么的，这边那个价格要好一些。
한복을 입고 유커 맞이에 나선 면세점 직원들도 덩달아 바빠졌습니다.
직원이 약 구십 명 정도 증원되었습니다. 앞으로 더 많은 직원이 투입될 것으로 예상하고.
문화시설과 가게가 많은 코엑스도 중국 관광객으로 북적입니다. 쇼핑몰 내 도서관을 배경으로 포즈를 취하며 사진 찍기에 바쁩니다.
呃，很大，因为我们那边没有这样这么高，就两三层的图书馆，然后这边的图书馆图书都是放在墙上面的，比较宏观。
단체 관광 중 자유시간이 주어질 때 한류스타처럼 헤어스타일을 바꿔보기도 합니다.
특히 중국인 분들은 자기 컨셉이나 스타일에 대해서 이제 많이 물어도 물어보시니까 지금 바로 되면 시술을 하는 경우가 좀 많은 편이긴 합니다.
유커들의 한국행은 통계로도 확인됩니다. 이번 연휴 기간 중국인들이 가장 많이 예매한 항공기 국제 노선은 상하이발 서울행이었습니다. 지난 팔월 중국인 단체 관광 재개 이후 맞는 첫 대목을 맞아 제주의 주요 관광지도 북적였습니다. 이번 연휴에만 유커 만 칠천육백여 명이 제주를 다녀갈 예정입니다. 국내 관광업계는 돌아온 유커들이 침체된 경제에 활력을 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채널A 뉴스 신선미입니다.